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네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리라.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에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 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던 날수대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아, 새해부터 이제 신명기 말씀을 새벽마다 보고 어, 있습니다. 또 어제 여러분 그 최 목사님이 또 신명기의 개요에 대해서 잘 설명을 이렇게 또 해주셨어요. 어, 조금 더 제가 이제 부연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신명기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이런 말씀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모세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을 바로 눈앞에 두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에 말씀이 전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고생고생 해가지고 이제 진짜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있는, 들어가기 바로 직전 그런 상황인 거죠. 사람들 마음이 여러분 어땠을까요? 빨리, 야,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고 원했던 땅에 빨리 빨리 속히 들어가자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간절했을 겁니다. 그런데 모세가 어떻게 하느냐? 바로 들어가지 않고 스톱시키는 거예요. 바로 가나안으로 확 들어가지를 않고 거기서 일단 스톱을 시킵니다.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나도록 모세가 하는 말씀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신명기는 총 어, 세 설교로 되어져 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 일 장 일 절부터 사 장 삼십삼 절까지, 일 장 일 절부터 사 장 사십삼 절까지가 첫 번째 설교입니다. 두 번째는 사 장 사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이십육 장까지가 두 번째, 그리고 이십칠 절부터 삼십 장까지가 세 번째입니다. 그 부록이 있는데 그 부록이 바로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그러니까 이렇게 큰 세 개의 설교로 구성되어 있는 말씀이 바로 신명기라고 하는 겁니다. 또 여러분께 몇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신명기의 뜻이 있어요. 신자가 여러분 새로운 신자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새로운 말씀이 주어지는 게 아니고 신자가 거듭할 신자예요. 명, 명자가 명령하는 명자, 기록할 기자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다시 말씀을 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왜? 그 일은 여러분 왜 다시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광야에서 출애굽의 일 세대들이 다 죽었습니다. 다 죽었어요. 그리고 이제 출애굽 이 세대들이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는 그런 때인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세대들에게 말씀을 다시 듣게 해야 된다. 왜? 가나안에 들어가면 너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아야 할 것 아니냐. 이 출애굽에서 이 세대들에게 분명한 말씀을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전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너희가 잊지 말아야 할 게 있다는 거예요. 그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반드시 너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하면서 말씀을 쫙 이제 모세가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사십 년 전에 우리가 여기 왔었다는 거예요. 사십 년 전에도 바로 가나안 코앞 여기까지 왔었다. 그게 여러분 어떤 때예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있었던 그런 일이잖아요. 거기서 어떻게 했습니까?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어요. 열두 명의 정탐꾼. 근데 열 명, 돌아온 열두 명 중에 열 명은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열 명의 부정적인 말들이 쫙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퍼져서 두려움을 갖게 됐던. 그래서 아니 그때 바로 들어갈 수 있었는데 다들 부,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니까 다시 광야로 빠꾸 사십 년 동안 뺑뺑이를 돌다가 다시 이제 바로 어, 가나안 코앞으로 와 있는. 그래서 모세가 어떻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출애굽 이 세대들아, 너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사십 년 전에 했던 그 잘못된 실수를 똑같이 반복하지 말아라. 이 얘기를 지금 하면서 어, 아주 중요한 말씀을 다시 반복해서 그들에게 지금 알려주고 있는 말씀이 바로 신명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의 삼십사 절의 말씀을 좀 한번 보시면 삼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의 말소리는 뭐예요, 여러분? 너희의 말소리. 너희가 광야에 나와서 어떠한 이야기들을 했느냐? 그럼 어땠습니까? 출애굽에서 나왔던 사람들이 어떤 말을 했어요? 그 모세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우리를 우리를 왜 광야로 데려 나왔느냐? 우리 애굽에서 잘 살, 잘 먹고 잘 살고 있었는데 왜 우리를 데리고 나왔느냐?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 아니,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으로 홍해로 그들을 다 끌어냈는데 감사하고 기뻐해야 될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을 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노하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결국에 출애굽했던 일 세대들은 다 광야에서 죽는 그런 일이 있게 된 겁니다. 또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이냐? 하나님께서 매일 주신 게 있어요. 매일매일. 만나와 메추라기 맨날 맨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거든요. 불기둥과 구름기로 계속해서 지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다 성막을 주셔가지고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려주셨잖아요. 또 나가는 전쟁과 싸움마다 계속해서 이기고 있는 그런 상황. 그런데 거기다 대고 불순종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그냥 두고 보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 징계하시는데 모든 사람들이 다 죽어요. 그리고 단 두 사람, 우리가 알고 있는 여호수아와 갈렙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 겁니다. 삼십구 절의 말씀도 좀 보겠습니다. 삼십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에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가나안에 들어갈 것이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누구예요, 여러분? 선악을 알지 못하는 아이들은 누구예요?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광야에서 태어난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요, 나이가 채 두 살이 되지 않았던 그런 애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사십 년이 지나고 나이가 이제는 마흔이 너무 가까이가 되어진 그런 아이들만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된 상황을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다가 여러분 예수님 생각이 났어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마태복음에 보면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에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어린아이와 같이 된다는 하는 것은 무슨 뭐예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어린아이가 깨끗하고 순수하고 말을 잘 듣고, 물론 여러분 이런 뜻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의 어린아이의 아주 필요한 의미는 이런 거죠. 이 어린아이는요, 부모가 없으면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먹이고 입히고 챙겨줘야만 살 수 있는 존재가 어린아이라고 하는 그런 존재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광야였고, 그 광야에서 훈련된 사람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어떻게 됐나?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순종해야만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계속해서 어떻게 한 거예요? 알려주신 겁니다. 너희들 나 의지하지 않으면 죽는다. 살 수 없다. 절대적으로 나를 의지해야만 너희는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광야 사십 년 동안 알려주시고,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똑같이 너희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그, 어, 우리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이야기를 들었잖아요. 그리고 그 불기둥은 이런 역할을 했습니다. 광야가 추워졌을 때 밤에 그 불기둥이 그들에게 보일러 역할을 했잖아요. 그리고 구름기둥은 뜨거운 낮에 태양을 가려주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물론 여러분 그런 역할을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했잖아요. 근데 조금 더 중요한 역할이 더 있습니다. 뭐냐면 이런 거죠. 성막에서 구름이 피어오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막에서 구름이 피어오르는 걸 보면 준비를 해야 됩니다. 어떤 준비냐? 아, 떠날 때가 됐구나. 야, 빨리빨리 준비해가지고 우리 빨리 짐 챙겨가지고 빨리 따라 나서야 된다 라고 하는 그 구름이 성막에서 피어오르는 것을 보면은 이제 우리는 출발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순종을 해야 되는 훈련을 계속해서 해온 거예요. 그러니까 성막이 떠오르면 우리는 이제는 가야 되니까 빨리 짐 챙겨서 가야 된다. 나는 안 갈래. 나는 못 가겠다. 그러면요, 그 광야에서 그냥 죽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훈련을 한 거예요. 구름기둥, 불, 불기둥도 그런 역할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라고 하면 그냥 그들은 가야 되고 서라고 하면 그냥 서는 것. 근데 그 훈련을 일 년, 이 년만 한 게 아니고 사십 년 동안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애굽에서 태어난 아이들은 사십 년 동안 계속 그 훈련만 계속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구원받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들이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그냥 절대 순종을 하나님께 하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신앙생활 하잖아요. 신앙생활 어찌 생각하면 굉장히 단순해요. 하나님이 하라고 한 것 그냥 하면 됩니다. 하지 말라고 한 것 하지 않으면 그냥 돼요. 사랑하는 것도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했으면 힘들지만 사랑하면 됩니다. 또 순종하면 돼요. 근데 자꾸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생각을 집어넣거든요. 자꾸 머리를 굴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야기했던 그 단순함이 단순하지 않고 복잡해지는, 자꾸 우리의 마음 가운데 두 마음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야고보서에서 야고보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 장 팔 절에 보니까 그 후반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어떻게 되느냐? 계속 훈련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훈련 계속해서 해야 됩니다. 단순하게 해야 됩니다. 그냥 하라고 하면 그냥 하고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 뭐가 되느냐? 변화가 일어나요. 그러면 성장하게 됩니다. 그러면 말씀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자꾸 말씀에 내 생각을 집어넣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된다 안 된다 따지기 이전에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인가 아닌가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단순히 믿고 순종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